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한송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태풍 덴빈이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는 가운데 전국 대부분 지방에 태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소형급 태풍이지만 밤사이 중부지방을 관통하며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보입니다. 제십사 호 태풍 덴빈이 현재 서귀포 서남서쪽 약 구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의 빠른 속도로 북동진하고 있습니다. 덴빈은 계속 북동진해 오늘 오후 전라도 서해안 지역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밤사이 우리나라를 관통해 내일 오전 강릉 근처 해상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풍이 접근하면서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많은 비와 함께 순간 최대 풍속 초속 삼십 미터 안팎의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까지 중부지방과 전라남북도, 경남 남해안에 사십에서 백 밀리미터, 남해안을 제외한 경상남북도와 제주도, 울릉도, 독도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서해안과 전남 남해안, 강원 영동에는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는 낮에 제주도부터 잦아들어 밤늦게 남부지방 대부분에서 그치겠고 중부지방은 내일 아침, 강원도는 밤까지 내릴 것으로 기상청은 예보했습니다.